아이고. 반갑습니다. 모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얼마 전에 알브이를 샀는데요. 알브이에 요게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걸 언박싱을 하고 구성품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뭐냐? RV Gray tank입니다. 저희께 그 청수통이 십일 갤런이라 한 십오 갤런짜리로 어, 구매를 했습니다. 백십 불 정도? 예, 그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자, 아, 이 장갑을 꼭 끼고 해야 되겠네. 아, 자, 이렇게 나왔네요. 뭐 stop, please read 이런 거 잘 안 읽는데. 아, 이게 액세서리인갑다.
되게 크다.
오, 되게 크다.
십오 갤런인데도
십오 갤런이 이렇게 큰가?
십팔 갤런.
이거 맞아? 십오 갤런? 어, 여기 있네. 십오 갤런짜리가 맞네. 브랜드는 Rhino, 코뿔소 모양이 그려져 있고요. 이게 십오 갤런, 예, 사이즈의 Gray tank 통입니다. 넓이는 이십 인치 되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어, 굉장히 넓네요. 그리고 높이도 손잡이 부분까지 해, 해보면 팔십오 센티미터, 삼십이 인치.
근데 이거 사야 돼?
우리 알브이가 좀 저렴한 알브이라 그런지 Gray tank 통이 없어요.
전 재산 다 털어.
<laughs> 그거 할부로 이제 갚아야 되는 거고. 네. 자, 이렇게 생겼는데 바퀴가 아주 크고 튼튼하게는 생겼어요. 여기에 뭐 파츠 같은 게 없으면은 연락하면 자기네가 주겠다고 돼 있고요. 야, 바퀴가 튼튼해서 리뷰가 아마존에서 리뷰가 좋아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정말 튼튼해 보이네요. 대부분 이 그레이 탱크통을 끌고 다니다가 바퀴가 빠져가지고 문제가 생겼다고 하는데 요 정도면 가까운 거리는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액세서리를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어, 아, 매뉴얼. 어, 여기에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네. 알브이에서 이렇게 집어넣고, 우리가 일반 알브이랑 사이즈가 달라서 하나씩 하나씩. 어, 여기도 마개네? 어, 이건 Gray tank 마개인가? 이건 뭐지? 왜 이렇게 마개가 있지? 뭐야, 이 바보가 된 느낌인데, 이거.
아, towing을 할 때 이렇게 towing을 한대요. 버릴 때는 이걸 연결해서 이렇게 요걸 또 여기를 연결해서 하수구 거기다 딱 꽂고 쫙 버리면 물이 나가는 그런 겁니다. 아, 여기 덤프 스테이션에 이렇게 끼게끔 얘를 이동할 때 이걸 끼우는 거지. 여기에 막아야 될 거 아니야. 넘치니까. 얘도 이걸 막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꼽아서 이 안에를 헹궈 줄 때 여기 호수 이거 이거 잃어버리지 말라고.
아, 캡이랑 그런 거 같이 연결?
어. 근데 왜 이게 또 세 개지? 이렇게 꽂고 이렇게 그 물 버리는 데다 이렇게 꽂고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지. 이렇게 축축축축축축축축. 이게 원래 들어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용법을 잘 몰랐는데 이 호스를 사용하고 나서 아무리 뭐 세척을 해도 물기 같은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이동하고 그럴 때 이게 물이 흘러나오지 말도록 이렇게 양쪽에 캡을 사용해서 닫아서 이물질이 안 나오게끔 해주는 역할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 양쪽에 딱 마개가 돼주고, 요거는 어, 물을 버릴 때 사용하는 그, 그 커넥션이고요. 요거는 여기 앞에서 얘가 원만하게 물이 원만하게 기역자로 꺾어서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퇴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관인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생각보다 왜 이렇게 물이 많어?
아, 애지간히 시끄럽네.
매뉴얼을 살펴봤더니 요것도 세척 구멍이고 요것도 세척 구멍인데요. 요게 좀 암수가 조금 모양이 달라요. 그런데 얘네들 말로는 이거는 일반적인 물을 넣어서 안에를 세척해 주는 거고, 요거하고 연결을 하면은 이게 안쪽에서 분사가 된대요. 그래서 세척이 훨씬 잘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쪽에 있는 요 훅은 RV 차량에 이 사다리 같은 데 걸어서 어, 이동하고 보관할 때 사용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것도 하수통만 백 불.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요.